안녕하십니까, 바이크 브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드렉스타 백이십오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드렉스타 보여드리려고 지금 컨테이너 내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자, 오래 기다렸었습니다. 이제 도착했으니까 열심히 한번 일해보겠습니다. 포장도 확실하게 돼 있고, 자, 깔끔하게 조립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컨테이너 작업 중이니까 다 끝내놓고 다시 한번 자세하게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박스 정리는 일단 끝내놨고요. 지금 요번에 한 오십 대 가량이 들어왔는데 전부 예약된 차량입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보시면 이 드렉스타 백이십오와 이백이 구분이 되나요? 지금 이 오토바이가 한 대는 백이십오고 한 대는 이백입니다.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려고 외형적으로 다 찾아봤는데 여러분 외형상으로는 백이십오와 이백이 똑같습니다. 외형상으로는. 자, 확실하게 구분하려면 차대 번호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명판이 있는데 명판에 구 점 이죠. 구 점 이라고 돼 있으면 구 점 이 킬로와트면 백이십오고 십이 점 구 킬로와트면 이백입니다. 이걸로 구분하는 방법밖에 없겠더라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물론 이제 타면 출력이 틀리니까 그걸로도 확연하게 구분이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그 외에는 겉으로는 확인할 방법이 없네요. 자, 그리고 키는 예전과 동일하게 제가 예전 영상에도 한번 보여드렸죠. 자, 잭나이프 키입니다. 잭나이프 키. 자, 이번에는 시트 한번 열어볼게요. 자, 시트 구멍은 여기에 있고 돌려서, 자, 시트는 뭐 지갑 정도밖에 보관을 못 하겠네. 지금 이거는 기본 공구가 들어있네요. 지금 배터리는 이거 시트 이 카바를 분해하고 이 안쪽에서 배터리 조립을 하게 돼 있답니다. 자, 시트는 뭐 조금 해가지고 지갑이나 뭐 장갑 정도나 넣지 다른 건 되지도 않겠네. 역시 스포츠를 지향하는 스쿠터다 보니 뭐 실용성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죠. 그 다음에 지금 하나 또 눈에 띄는 게 있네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쇼바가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쇼바가 아니죠. 쇼바 시스템도 지금 다 바뀌었습니다. 앞뒤 쇼바도. 자, 그리고 지금 이 박스차 상태에서는 머플러는 분리가 돼 있으니까 이제 완차 조립을 할 때 머플러 조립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백이십오와 이백이 나란히 세워져 있는데 겉으로는 여러분 절대 구분할 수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명판을 보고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차대 번호에 이제 서류에 몇 씨씨라고 써 있으니까 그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자, 외장 부분도 지금 보니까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습니다. 처음 들어왔던 일 호 차량보다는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됐네요. 지금 양산 차량에서는. 자, 받는 분들은 좋겠습니다. 자, 즐겁고 재미나게 탈 수 있는 이탈젯의 드렉스타 백이십오와 이백이 오늘 도착했습니다. 자, 노란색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흰색하고 깜장색 보여드릴게요. 자, 흰색에 빨간색, 얘는 블랙입니다. 무광 블랙. 야, 참 오래 기다렸다. 인정 봐놓고 약 한 진짜 막 넉넉하게 잡아서 일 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이제. 자, 이게 뭐 레이스 스타일이다 보니까 시스템들이 전부 직관성 있게 바로 그 자리에서 점검하고 확인하고 체크할 수 있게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제품을 한번 확인을 해본다고 이탈젯 측에서 앞쇼바 삼발이 세트를 저한테 보내가지고 교환을 하라고 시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쪽 이 밑에 앞바퀴 삼발이 축부터 해가지고 핸들까지 이 전체를 다 분해를 해가지고 조립을 해본 적이 있는데, 이게 보기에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분해 조립이 엄청 쉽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도 만약 기회가 된다면, 만약에 뜯어볼 기회가 된다면 천천히 한번 열어보십시오. 생각보다 쉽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계기판, 핸들부, 자, 키박스. 자, 참고로 이거는 수냉식 냉각수 주입구예요. 자, 여기는 유에스비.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뒷발판. 자, 브레이크 시스템은 앞뒤 브렘보 유압식 캘리퍼를 채용하고 디스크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웨이브 방식이죠. 뭐 브레이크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칼 브레이크죠, 칼 브레이크. 그리고 이 엔진은 제가 저번 영상에도 설명했다시피 DOHC 엔진이기 때문에 저알피엠에서는 힘이 없습니다. 알피엠을 살려가지고 고 알피엠을 썼을 때 진정한 힘이 나오는 거예요. 주행을 쭉 하시면서 알피엠을 살리게 되면 제대로 된 폭발력이 나오니까 그때 진정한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뭐 이 차를 테스트도 하고 타보기도 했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실제 양산된 차량을 각각 개인들이 받아가지고 타면서 즐거운 라이딩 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브이로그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바이크브로였습니다.